안녕하세요. 카드 설명서 읽어주는 남자 김카박입니다. 오늘은 KB국민카드 Easy on 카드의 설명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건은 Food on, Music on, Shopping on, 모두 할인 Easy on입니다. 연회비는 UPI와 마스터카드 모두 2만원입니다. 특이하게 모바일 단독 카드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앱카드에 등록해서 실물카드 없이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파원 카드를 연결하면 실물 카드처럼 이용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물론 실물 카드를 이용하면 이 모바일 카드도 앱카드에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주요 혜택은 다음과 같고요. 상세 혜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온 특화 서비스 카테고리입니다. 항목은 food, 인터넷 쇼핑몰, social commerce, 배달앱 백화점, 커피, 편의점, 제과, 아이스크림점 이렇게 카테고리가 3개로 나눠져 있고 할인율은 5%입니다. 그래서 각각 1구간 50만원 이상의 전월 실적에서는 5,000원 한도, 100만원 이상의 전월 실적 한도에서는 10,000원 한도로 할인이 제공됩니다. 신규 발급자의 경우는 그 달과 다음 달 말일까지는 이용 실적이 없는 경우에도 50만원 이상의 구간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업종에 대해서 상세히 보면 food는 음식 업종인데 한식, 중식, 일식, 생선횟집, 양식, 뷔페, 패밀리 레스토랑, 일반 음식점, 패스트푸드 등 거의 모든 음식 업종을 포함하고 있고요. 인터넷 쇼핑몰은 G마켓, 옥션 11번가입니다. 하지만 상품권 여행, 항공권, 티켓, 도서 이용 금액은 서비스에서 제외가 됩니다. social commerce는 쿠팡, 티몬, 위메프이고요. 역시 같은 항목은 서비스에서 제외가 됩니다. 배달앱은 배달의 민족, 마켓컬리입니다. 백화점은 롯데, 신세계, 현대백화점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에 한하며 온라인몰 상품권 구매 이용 금액은 서비스에서 제외가 됩니다. 커피는 사이레 용도를 포함한 스타벅스 그리고 커피빈입니다. 상품권 구입 및 선불식 충전카드 이용 금액 그리고 백화점, 대형마트 등에 입점한 일부 가맹점의 경우는 서비스에서 제외가 됩니다. 편의점은 GS25, CU입니다. 역시 백화점, 대형마트 등에 입점한 일부 가맹점의 경우는 제외가 되고요. 제과 아이스크림 업종 역시 백화점, 대형마트 등에 입점한 가맹점의 경우는 서비스에서 제외가 됩니다. 다음 이지온 플러스 서비스입니다. 카테고리는 대중교통, 이동통신, 온라인 음원, 숙박앱, 인터넷 쇼핑몰 앱카드 결제입니다. 역시 할인율은 5%이고 모든 구간에서 5,000원의 할인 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50만원 이상은 사용을 해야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신규 발급자의 경우 마찬가지로 다음 달 말일까지 이용 실적이 없는 경우에도 50만원 이상 구간의 할인 한도가 적용이 됩니다. 자세히 보면 대중교통은 버스, 지하철입니다. 시외버스, 고속버스, 공항버스 이용 금액은 제외가 됩니다. 이동통신은 SKT, KT, LG U+ 이동통신 요금 자동이체 시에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결합상품도 포함이 되고 알뜰폰은 서비스가 제외가 됩니다. 온라인 음원은 멜론, 지니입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간편결제 서비스를 통한 이용금액에선 간편결제 서비스를 통해 이용했을 때는 할인이 제외됩니다. 숙박앱은 야놀자, 여기어때, 데일리호텔입니다. 인터넷 쇼핑몰 앱카드 결제는 G마켓 옥션 11번가에서 앱카드 결제 이용금액에 대한 할인이 제공이 되는 것입니다. 이지온 특화 서비스와 중복 적용이 되고 할인 한도는 각각에서 차감이 됩니다. 이지온 특화 서비스와 마찬가지로 상품권, 여행, 항공권, 티켓, 도서 이용 금액 서비스는 제외가 됩니다. 안내사항을 보겠습니다. 할인 서비스 제외 대상이 되는 항목은 무이자 할부 이용 금액, 상품권 및 선불카드 구입 충전 금액입니다. 전월 이용 실적 제외 대상은 취소금액, 현금 서비스, 카드론, 국세, 지방세, 공과금, 전기수도세, 아파트 관리비, 정부 지원금, 초, 중, 고등학교 납입금 전체, 대학 등록금, 4대 사회보험료, 각종 수수료 및 이자, 연체료, 연회비, 상품권 및 선불카드 구입, 충전금액입니다. 오늘은 KB국민카드의 이지온카드 설명서를 읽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